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. 이제 꽃도 다 돼가고 있고요. 다 돼갔지요. 아유, 이렇게 난장판 꽃이 다 돼가고 있고요. 오늘 또 저희 집 남편이 도와준답니다. 우리 집 아이가 달라졌어요가 아니라 저희 집 남편이 달라졌어요. 여기 구경 가자고 그래도 손잡고 구경만 해달라고 그래도 안 오던 사람인데 저렇게 열심히 뽑아주네요. 이제 늙어가니까 조금 달라졌어요. 할아버지가 되니까. 거기에다 구근 사온 거 심으려고.
시끄러워요. 내일 골프 치러 가는데 삽질하면은 볼 안 맞는데 이거 큰일 났어요.
알았어. 내가 봐주지. 아유. 내가 못 뽑으니까 해달라 그러는 거지. 내가 언제 해달라 그래서 진짜 몇 년 만에 진짜 올해 들어서 처음 해줬어. 진짜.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. 우리 집 남편이. 철들었어요. 저러다가 철들면 죽는다는데. 그건 한국 건데요?
이거 한국 거예요?
어, 한국 수수 좋은데.
이거 이거 이거.
그건 미국 거고.
그러니까 왜
너무너무 내가 감사하게 알지 진짜. 내가 딸네 집 가서는 내가 다 했잖아.
이게 수수야?
그래. 그게 조, 조라는 거야, 조. 그래도 잘난 아들이 그래도 그거 그 영상 찍는 거랑 사줬잖아. 그게 지금 의사 되고 첫 선물이요. 남들은 차도 사준다더만 집도 사준다더만 고작 하나 영상 찍는 거 그 돈 십만 원이나 줬을까?
뭐 십만 원이요?
십만 원 안 가?
아이고, 그거 싸게.
응?
며느리 병원 차리는 좀 털것 때문에. 아, 이거 너무 많다, 나 진짜로. 하.
그것만 해줘. 내가 다른 거 안 시키잖아. 거기다 구근 심을라 그래.
이방이 와이프가 아는 사람이 많아서.
아, 지금 며느리가 하는 데가 영통이야? 영통에다 얻었대야?
영통, 영통 망포역. 망포역 신축 건물이야.
무엇이라 그렇게 꿍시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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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시랑.
어우, 흙을 터는 게 문제라고요.
응? 아이 그냥 놔둬. 내가 털을게. 그게만 줘.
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.
그래도 어렵지 않아. 다행이네.
그리고 좀 파, 버,
오늘 한만홍이하고 박충관이가 술 먹지.
술?
다섯 시에, 응, 이용수하고 네 명이. 박, 박충관이가 지가 산다고.
술 먹여놓고 돈 다 따먹으려고 그러는 거야.
아니야, 충관이는 안 가. 나하고 이용수하고는 가- 많이 심었어, 이거를. 미국에서 갖고 오면 더 좋은 거냐?
아,
대구가?
아니야, 아니야. 그리고 그거 씨 달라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.
뿌리 못 뿌리서 비닐 덮어서 써, 쓰고만.
그것도 갖다가 너, 날리려면 너무너무 힘들어.
그래. 아유.
구글 심을 자리 지금 파주는 거야.
그 도로 살아나잖아, 풀이.
네. 어쨌든 감사, 감사. 너무 감사하지. 이렇게 파줘서. 구근 심을 자리 지금 파주는데. 달래가면서 파야 돼서.
내일 풀 뽑았.